네, 그 다음에 드디어 2부 왕의 거절과 부활 16장 21절부터 28장 20절인데 12과를 해보도록 할게요. 12과를 보시면 왕의 활동 16장 21절에서 17장까지일 겁니다. 17장이 전체예요. 27절이니까 여기서 뭐가 나오느냐면 왕의 활동이니까 예수님이 메시아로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건데, 수난과 부활에 대한 첫 번째 예고부터 시작을 해서 수난 예고를 한 다음에 나를 따르라는 정말 절대절명의 지침을 말씀하시죠. 어떤 거예요? 자신을 버리고, 그러니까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절정인 모든 공관복음의 절정이 거룩한 변모거든요. 17절에나 18절에, 아니 17장에 예수님의 거룩한 모습, 그 다음에 엘리야의 재림, 그 다음에 마귀를 쫓아내는 거 어린아이에게서, 그 다음에 수난과 부활의 두 번째 예고, 성전세 바치는 걸로 이렇게 해서 이제 12과가 마감이 되는데, 거기 보시면 박스에 보시면 212쪽에 좋은 리더십의 규칙 중 하나는 놀라움이 없는 것입니다. 놀라움은 당혹스러울 수 있지만 놀라지 않는 심리 상태는 단조로움과 하기 싫은 고된 일의 방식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끔 놀라시는 경우가 있으시나요? 언제 놀라세요? 에? 어떻게 했대? 아, 소리 날 때? 어떤 분은 부인 나타나면 놀래던데. 그래서 공초가 위에 경초가가 있어요. 놀랄 경자야, 이게. 존경 경자가 아니라 놀랄 경자. <laughs> 얼마나 놀래라.
공처가가 여러분들 남편이 공처가길 바라요? 경처가길 바라요? 애처가지요. <laughs> 근데 공처가나 경처가나 애처가 속에 속한다고 생각해. 얼마나 좋아하면 지금까지 놀래? 막 이렇게. 저는 잘 몰라서 그러는데 여러분은 어떤 남편이 그렇게 사랑스럽고 언제 그렇게 짠하시고 언제 그러세요? 저는 잘 몰라서 언제 그러세요? 다 좀 다르겠지만 그래도 아, 뒷모습 보고 그런 어깨가 좀 척 처지고, 예?
누워있는 얼굴, 잠자는 얼굴 볼 때요.
아, 잠자 얼굴 볼 때, 예, 코를 고세요? <laughs> 아, 늙었구나.
아, 이제 늙었구나.
<laughs>
아, 너무 짠하고 그래요.
그러시구나. 그럴 때는 어떡할까요, 그러면?
신부님, 여기 16절, 17절에서
네. 어디요? 16절. 마태복음 16절. 16장?
17절, 예.
그거 전에 16장 17절.
시몬 베드로가 16절에서 시몬 베드로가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드님 그리스도십니다 하고 대답하셨잖아요.
네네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시몬 바르요나,
누나야, 너는 행복하다. 살과 피가,
바르요나는 베드로의 아버님이에요?
시몬 바르요나가 이름이 여러 개니까 시몬 베드로, 그 시몬 베드로, 시몬 바르요나야. 아, 이게 우리도 집에서 부를 때, 야, 막둥아, 야, 둘째야, 나한테는 삐오야, 승용아, 그러니까 이런 호칭에 대한 걸 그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분명히 베드로에 대한 애칭이에요. 네. 외국말에도 그런 말들이 많아요. 외국말에도 로즈마리. 로즈마리는 뭐예요? 마리아 로사란 뜻이거든요. 그리고 로셀리나 그러면 셀리나를 가지고 좀 작은 로사다 이런 얘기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그건 더 자세하게 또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그래서 놀란 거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놀래는 심리 상태는요, 일종의 심리 상태가 불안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놀라는 사람 많이 있거든요. 불안한 거예요. 막 놀라는 것부터 시작해. 그러면 사실은 사건이 놀랄 일은 아닌데 그 사람 놀라니까 더 커지는 거야. 그러니까 나와 있는 대로 놀라는 분들은요, 심장이 조금 약해. 심장을 좀 잘 다스려야 돼.
대개는 여름생들이 잘 놀래. 여름에 태어나신 분들. 여름에 태어나신 분 계세요, 여기? 여름에. 좀 놀래시나요? 좀 놀래시죠? 여름에 태어나셨어요? 예. 네. 여름에 태어난 사람이 좀 놀래. 그때는요, 술을 좀 드세요. 그냥 그 약주로 조금 많이 먹지 말고 술을 조금 드시고, 그리고 땀 좀 흘리고 좀 강심장을 좀 만드시고. 저는 어렸을 때는 좀 놀랬는데 지금 커서는 대포가 커져서 그런지 안 놀래. 오히려 남을 놀래켜 내가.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게 있으니까 내 감정의 반응, 행동을 보고 건강도 이렇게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딴 게 아니라 동의보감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제가 뭐 만들어낸 얘기가 아니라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놀라지 않는 사람 심리 상태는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안 놀랜다면은요, 새로운 아이디어와 변화를 통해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거예요. 맨날 놀라는데 새로운 아이디어가 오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좋은 리더십이라고 하는 것은 계획되지 않은 놀라움을 조금 이렇게 내려놓는 거. 놀래키는 거 안 좋다는 얘기죠. 놀래키지 마, 사람을. 그래서 제가 가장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가 외국 나갔을 때, 뭐 이해는 합니다만은, 제가 이제, 이건 사실이었으니까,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신부님 너무하셨다 할 수 있겠지만, 그게 제 소신이었거든요. 어떤 소신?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하는 거예요. 8월 21일이 제 영명축일이잖아요. 첫 해 그래요. 첫 해. 시드니 처음 왔어요. 첫 해에 우리 사목위원들이 신부님 영명축일 날 아무 말도 안 하다가 바로 전날일 거야. 전날. 신부님, 내일 신부님 영명축일인데 서프라이즈를 해드리겠습니다. 서프라이즈는 뭐예요? 놀래키는 거거든. 그래서 내가 왜 저를 놀래키려고 하세요? 저 놀래키는 거 싫어하는데? 그러니까 갑자기 깜빡깜빡해 그래. 신부님, 그럼 놀라지 마시고요. 아, 서프라이즈 한다면 놀라지 말해 또. 그러면서 저희들이요, 신부님 영명축일을 맞이해서 크루즈를 예약했습니다. 내가 좋아할 줄 알았나 봐. 크루즈를, 아 그래요? 어떻게 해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이미 예약을 다 했으니까 신부님은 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는 거예요. 저는 안 간다고 그랬어요. 그런 건 미리 얘기를 하고 계약을 해서 했으면은 물어보고 해야지. 이 얘기는 제가 더 이상 말씀 안 드릴게. 이해는 해요. 더 이상 말씀 안 드리고 자세한 건 다음에 개인적으로 말씀드릴게요. <laughs> 이거 공개적으로 나오는 거라.
그런 점에서 서프라이즈는 그게 안 좋은 거예요. 저는 성서적이지 않다. 예수님이 놀래킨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왕의 활동에서 예수님의 거룩한 변모는요, 놀래킨 것이 아니란 말씀 드리고 싶은 거예요. 놀래킨 게 아니에요. 기쁨과 황홀함. 기쁨은 중요한 거야. 기쁨. 그걸 기쁨으로 하면 좋을 수도 있지 않냐 하는 거죠. 자, 그룹 나눔에서 보시면, 그룹 나눔에서 기분 좋은 놀라움과 기분 나쁜 놀라움이 있는데 상당한 차이가 있죠. 기분 좋은 놀라움 뭐겠어요? 서프라이즈가 아니라 신부님 영영축일이니까 우리가 이렇게 그 뭐죠? 크루즈를 하려고 했는데 그것도 부부 동반으로 한다고 그랬었어요. <laughs> 부부 동반으로. 저는 부부도 없잖아. 지들끼리 놀라고 하는 거지 뭘. <laughs> 누가 속을 모를 줄 알아? 그 말은 안 했죠, 제가. 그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면은 안 갈 테니까 예약한 거니까 다녀오세요. 그래서 다 다녀왔어요. 그거 뭐 저 혼자 안 간다고 뭐 가는 게 아니에요. 다 해서 했는데, 전 신부고 저 교회 사람이니까 예를 들어서 크루즈가 개인당 예를 들어서 뭐 1,000불이라면 100만 원이라면 200만 원씩을 내서 하는데 그냥 100만 원씩은 도네이션 하기로 했습니다. 너무 놀란 즐거운 놀람 아니야 이게. 우리가 프랑스 교황님을 왜 좋아합니까? 그 교황의 최고 권좌에 있으면서 돌아가시 며칠 전에도 교도소를 방문했잖아요. 이게 즐거운 놀람이잖아. 그죠? 우리 너무 세속적이라니까. 즐거울 수 있죠, 당연히. 근데 왜 본당 신부 영명축일날 왜 그걸 가냐고. 이미 내가 다 얘기해버렸네. 아, 이제 이것 때문에 시드니 듣는 건데 이거 <laughs> 미치겠다. 취소! <laughs> 그때는 기분 안 나빴어요, 정말로. 감사했는데. <laughs> 근데 제가 생각할 때도 그 역대 본당 신부 중에 이렇게 거부한 사람은 저밖에 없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첫날 정말 저는 그랬어요. 본당 신부가 영명축일날 그것도 주일인데, 예? 크루즈를 타러 간다. 그건 제 삶에 용납이 안 됐어. 신부는 그런 삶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해도 여러분 아셨죠? 예. 근데 여러분 크루즈 태우면 난 갈 거야, 여러분들. 태안에서는 크루즈 태워주면 갈 거예요. <laughs> 자, 그렇게 해서 봅시다. 그래서 기억할 수 있는 즐거운 놀라움과 안 즐거운 놀라움은 어떤 것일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어떻게 나를 놀라게 할 거냐? 응? 옆에 있는 남편, 우리 성당 교우들을 놀라게 하는 것이 어떤 거냐 하는 거죠. 자, 그 213쪽 개의성찰 한번 쭉 읽어보시고 질문 1.
네, 질문 1. 1번 제자들이 받은 놀라움은 무엇들이겠습니까? 그러니까 제자들이 받은 놀라움은요, 16장 21절에서 7장 13절까지 여기에서 이제 여러 가지 수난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예수님이 죽겠다고 하는 것도 놀란 거예요, 이 사람들이. 아니 맘지 홍수깨라고 할 수. 첫 번째 예고했을 때는 정말 놀랬을 거예요. 아니, 돌아가신다고? 그 다음에 나를 따르려면 자기를 버리래? 제 십자가를 지래? 또 놀랬어. 세 번째는 영광스러운 변목까지 있었네? 깜짝 놀랬죠? 이런 부분들에서 제자들이 받은 놀라움은 이해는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런데 죽음이 삶의 존재 근거가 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성경은 영원한 생명을 사는 것이지. 그래서 사람의 일만 생각할 때, 자기 입장만 생각할 때 사람을 놀래킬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에 역지사지가 있잖아요. 예수님도 그런 말씀을 좀 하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베드로와 예수님은 예수님의 말씀이 이스라엘의 적을 물리치는 정복 메시아라는 유대인들의 기대에 맞지 않기 때문에 서로 엇갈리는 것처럼 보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점에서 다른가요? 그러니까 베드로와 예수님은요, 말씀이 이스라엘의 적을 물리치는, 그러니까 외적인 무기를 가진 그런 그 유대 그 메시아로 느꼈던 거죠. 예수님은 영적인 메시아예요. 세속적인 메시아가 아니에요. 물론 영적인 메시아는 세속의 메시아 영향을 줍니다. 그러니까 헤로데도 그 세례 요한을 두려워했었고, 그죠? 빌라도도 예수님을 두려워했었어요. 근데 자기 입신 출세가 더 중요하니까 죽인 거예요. 이런 거죠. 네. 다음에 214쪽에 3번 베드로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은 매우 혹독합니다. 왜 주님은 베드로에게 사탄이라고 하실까요? 베드로가 존재론적인 측면에서 사탄이라는 게 아니라 하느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일만 생각하니까. 제가 우리 사목위원이나 우리 많은 구역장 반장들에게 일로 생각하지 마세요 하는 건 일. 일은 걸림돌이 될 수 있어요. 왜 일하다 보면 좀 반응이 없는 사람도 있고 좀 미온적인 사람이 있으니까 미워하게 돼요. 그러면 천국 일을 하면서 지옥을 만들 수 있잖아요. 일이 아니라 하느님의 일을 선포하는 사람으로서 살자는 거죠. 4번 예수님께서는 그분을 따르는데 드는 궁극적인 대가를 밝혀주십니다. 24절에서 28절이죠. 예수님 어떻게 따라야 되는가 그거죠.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하는 것이죠.
베드로가 로마에서 죽임을 당하면서 베드로 생애 마지막에 실제로 지불한 대가잖아요. 다 언제 말씀드린 것처럼 제자들은 전부 다 사도가 된 다음엔 다 이 말씀을 다 실천했어요. 여러분도 지금은 믿음이 없어요, 힘들어요 하지만 언젠가 그 믿음의 강함이 느낄 때가 여러분 스스로 올 겁니다. 야, 이런 거구나. 예수님이 말했던 것이 이런 거구나. 느낄 때가 있을 거라고. 그때를 빨리 당겨주시길 기도합시다. 예수님이 그래서 베드로와 제자를 처음 불렀을 때에 그들에게 그 대가에 관해 왜 얘기를 안 했을까? 그거는 얘기로 되는 게 아니라 하느님의 체험으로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계약관계가 아니잖아요. 그거는. 너 나중에 죽을 테니까 해라. 그거 아니라는 거죠. 일의 능력 문제가 아니라 깨달음과 성숙 문제라는 거예요. 애기가 금방 태어나는데 너 나중에 너 19세에 독립해야 되고 너 네가 20세에서는 네가 네 밥 차려 먹고 그거 해야 돼? 알아듣지 못하는 거죠. 다음에 5번 제자됨의 대가는 예수님의 리더십에 대한 사고방식에 어떻게 영향을 줍니까? 우리나라에 많은 이런 제자됨의 대가를 살아간 사람이 있잖아요. 이순신, 강재구 소령, 그죠? 또 이수연이라는 학생은 일본에서 지하철에 떨어진 일본 사람을 구하고 자기는 죽었잖아요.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아, 저 사람 한국 사람이라 하는 걸 알았대요. 왜? 일본 사람 함부로 한 명도 그렇게 하는 사람이 없거든요. 왜? 철길에 빠진 사람을 구하러 들어가지 않는 게 일본의 기본 법 규정이에요. 둘 다 죽는다는 거거든. 이해는 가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가서 살리고 자기가 죽었잖아. 똑같아. 그러나 바뀌었어. 이게 바로 제자됨의 대가가 사람을 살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자됨의 대가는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에 대한 사고방식 어떻게 영향을 줍니까? 외적으로는 배려와 존중이 되지만 내적으로는 자기가 바보 같은 삶을 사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자기를 버려서 사람을 살리냐고요. 근데 그것은 계획되는 게 아니라 섭리로 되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된다는 말이 굉장히 맞아요, 여러분들. 나도 모르게 여러분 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215쪽 6번. 예수님께서 제자됨의 대가를 드러내시면서 혜택에 대해서도 말씀하세요. 혜택은 뭐냐? 목숨을 살린다는 거죠. 목숨을 살리는 거예요. 보세요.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얻을 것이다. 16장 25절의 말씀. 바로 이것은 거룩한 변모가 어떻게 천국의 임박한 보상에 대한 예수님의 이 약속 부분 성취가 될 수 있는가 하는 것이죠. 바로 거룩한 변모는 부활이에요. 거룩한 변모는 여러분들 내가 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자신감이 아니에요. 나를 써달라는 자식이 자기의 비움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충만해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비우면 충만해 주는 건 하느님 해주시는 거예요. 충만까지 기억할 것이 없어.
Transfiguration. 7번 제자들은 예수님의 거룩한 변모, 모세와 엘리야와의 대화, 하늘로부터 음성을 통해 무엇을 배웁니까? 부활을 배우는 거고요. 거룩한 변모를 배우는 거고, 그것은 내 능력이 아니라 나를 비우면 그분이 다 채워주신다는 거죠. 8번 거룩한 변모의 경험은 예수님의 임박한 죽음에 대한 혼란을 극복하는데 어떻게 도움을 줍니까? 거룩한 변모는 예수님이 곧 돌아가시는데 혼란스러운데 어떻게 도움을 주느냐? 바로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영생을 드러내는 거고, 교회는 바로 이것이 그리스도교의 정체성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죽음이 끝이 아니고 연도하고 또 돌아가신 분에 대해서 기도하고 하는 것이 그런 부분이죠. 9번 엘리야를 산에서 방금 본 제자들은 말라키가 구약에서 쓴 앞에 사목 17장 10절, 10장 10절이 뭐냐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율법학자들은 어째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한다고 합니까? 하고 물었다. 여기에 어리둥절해야 합니다. 어떤 의미에서 엘리야의 사목은 세례자 요한에 의해 성취됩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죽음과 똑같기 때문에 그래요. 억울하게 어처구니 없이 죽었잖아요. 어떻게 보면 세례자 요한은 진짜 어처구니 없게 죽었잖아요. 그게 바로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죽음과 많이 붙어 있어요. 어처구니 없잖아요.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개죽음이잖아요. 그죠? 세례자 요한 개죽음이라고. 그 다음에 216쪽. <clears throat> 세례자 요한의 사목은 어떻게 예수님의 사목을 위한 준비이자 예시이냐. 세례자 요한은 육적인 사목이라면 예수님은 영적인 사목이에요. 그러나 세례자 요한과 예수님의 사목은 동전의 양면이에요. 세례자 요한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있는 거고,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세례자 요한이 같이 붙어 있는 거죠. 물론 선구자와 메시아 관계, 육적으로 준비한 사람과 영적으로 완성된 분. 여러분도 외적인 것은 세례자 요한이고 영적인 것, 내적인 것은 예수님이 돼야 되는 거죠. 11번 제자들의 좌절감의 표출은 계속됩니다. 17장 14절에서 27절을 계속 읽어봅니다. 네, 17장 14절에서 27절이 이제 마지막이거든요. 성전세를 바치는 것에 대해서 나오는데, 제자들의 영적 무력함을 마주하시는 예수님에 대한 여러분의 인상을 한번 설명해 봅시다 하는 것이죠. 한번 해보시고, 12번 무력함의 결과로 제자들, 그렇죠? 무력함의 결과로 제자들은 신앙의 본질에 대해 더 많이 배우게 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으로부터 그들은 어떤 메시지를 얻습니까?
무력할 때 하나님이 움직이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무력하다고 아무 능력이 없다고 이렇게 주저앉지 마세요. 내 무력함 속에서 하나님은 움직이시기 시작한다. 13번, 우리가 항상 하늘나라의 관점으로 삶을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는 혼란 속 맞아요. 신부님, 세상 살기가 녹록치 않아요. 말씀을 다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이해합니다. 그래서 16장 21절에서 17장 27절 오늘의 이러한 공부에서 볼 때에, 그렇죠? 2부에 나와 있던 이 12과에서 어떻게 내 사고의 방향을 바꾸는 도움이 되느냐. 행위는 내가 하지만 정신은 하느님의 뜻을 품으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 혀는 내 혀잖아. 내 혀를 주님께 주세요. 내 행동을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내 행동은 내 안에서 주님이 말씀으로 움직이도록 하시라는 거죠. 이 방법밖에 없어요. 정신도 내 정신, 행위도 내 정신, 정신 없어요. 제가 농담처럼 얘기해요. 저는 생각이 없다고 그랬죠. I have no idea. 하지만 I have 온전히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한다고 그랬잖아요. 여러분도 여러분의 생각과 정신을 말씀으로 들어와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행하시면 돼요. 자, 끝으로 217쪽에 기도하기. 혼란과 방향 감각의 상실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따를 수 있는 용기를 주시기를 주님께 청하자. 실천하기. 마태복음 전반부에서 우리는 예수님과 그분의 나라를 소개받았습니다. 예수님의 일이 가르침과 치유를 훨씬 뛰어넘는다는 걸 보게 될 것입니다. <clears throat> 값비싼 대가를 치르면서 예수님은 어둠의 힘에 맞서고 고통을 통해 전능한 승리자와 구원자가 되십니다. 오늘부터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2부에 해당되는데, 오늘 거 출토 보시고 218, 219 이 내용은 앞으로 있을 18장부터 28장까지 내용을 좀 요약한 거예요. 이런 정도로 한번 보시라 하는 내용이니까 쭉 보시고 나머지 말씀 묵상도 보시고 또 다음 6월 달에 13과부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장시간 수고하셨고 여러분도 좀 진도가 빠른 감이 있는데 늘 말씀을 좀 들으시고 맨날 제가 강론 때 똑같은 얘기를 하니까 여러분들 그래도 잘 따라오셨죠? 네. 영광송으로 마칠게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